나이는 숫자지만 마음은 매일 선택해야 합니다. 마음이 늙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에 한 번 감사하기. 감사는 마음의 기름입니다. 불평 대신 감사하면 마음이 환해지고 얼굴도 밝아집니다. 사람을 피하지 말고 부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마음도 조용히 지칩니다. 전화 한 통, 짧은 인사 한마디가 나도 그도 살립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세요. 나이 들어도 배움은 멈추지 않습니다. 글씨 쓰기, 스마트폰 배우기, 그림 그리기. 뇌도 기쁨도 함께 살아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뉴스나 걱정거리보다 조용한 음악이나 좋은 글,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채워지면 하루가 훨씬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생각도 가벼워집니다. 마음은 다 쓰지 않습니다. 잘 돌보면 팔십이 넘어서도 꽃이 핍니다. 오늘도 마음을 건강하게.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